8월 5일 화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6절에서 마지막 21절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6절에서 마지막 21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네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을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드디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까지 왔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6절에서 21절은 요한계시록의 후기 부분으로서 7가지 참고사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참고사항들은 주로 본서의 영적 권위를 증언하는 천사, 그리스도, 요한 사도의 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핵심 단어는 바로 이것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지금 요한계시록을 읽고 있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아무리 아름답고 복된 천국, 성도들이 영원히 누리게 될 하늘을 미리 보는 것도 좋겠지만 더 간절한 것, 최고의 소망, 최고의 복은 그토록 고대하고 기다리는 주님의 재림이 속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속히 오겠다는 말씀이 세 번에 걸쳐 나오는 것이고 7절, 12절, 20절에 거듭 강조되고 있는 겁니다. 7절에서 먼저 이렇게 말씀하죠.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주님이 속히 오실 텐데 그때 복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겁니다. 예언의 말씀은 주님께서 부탁하신 모든 말씀과 명령이 포함됩니다. 구약에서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되다고 계속 강조하고 있고요. 지키려고 애쓰는 것 자체도 복된 것입니다. 12절에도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아멘, 이렇게 되어 있죠. 주님이 속히 오실 때 복이 있는 또 하나의 사람은 자기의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입니다. 여기에서 두루마기는 겉옷을 말하는 겁니다. 두루마리는 이렇게 둘둘 말린 양피지나 종이를 말하는 것이고, 두루마기는 한복의 겉옷에 해당하는 옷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할 때 두루마기는 곧 성도의 정결을 상징하는 것으로, 따라서 두루마기를 빠는 성도라는 말은 자신의 삶을 늘 점검하고 정결하게 지키기 위하여 애쓰는 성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두루마기를 빤다는 건 솔직히 두루마기가 더러워졌기 때문에 빠는 것이겠지만 더러워진 그대로 두는 것이 아니라 더러워질 때마다 두루마기를 빠는 그 자세를 주님은 아름답게 보신다는 겁니다. 또 20절에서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주님께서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를 듣는 성도들은 당연히 아멘이라고 응답하여야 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여기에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는 아람어로 마라나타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16장 22절을 보면 마라나타가 나오는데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인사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인사였습니다. 그만큼 종말신앙, 재림신앙을 생생하게 품고 살았던 성도들의 모습이 이 마라나타라는 인사에서 잘 드러나고 있죠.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21절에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이 문장으로 요한계시록이 끝이 납니다. 주 예수의 은혜는 모든 자들에게 임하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주님을 그리스도 구원자로 믿는 이들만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 대상자에 저도 여러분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정말로 감사할 일입니다. 이렇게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말씀이 끝나게 됨으로써 창세기 1장 1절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드디어 완성되었고 닫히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이후에 쓰인 책들은 성경에 포함되지 못하고 단지 참고 자료로만 끝날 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임박한 종말신앙을 살아왔음에도 주님께서 곧 오시겠다고 말씀하신 때로부터 벌써 2000년이 지났잖아요. 이 요한계시록이 쓰일 때도 임박한 종말이었는데 이미 2000년이 지났다면 정말로 그 마지막 시기가 진짜 임박했다고 봐야 됩니다. 따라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기름과 등불을 준비하고 늘 깨어 있어서 언제 주님 오시더라도 당당하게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진정한 종말신앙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이렇게 주님의 오심을 고대하며 살았던 성도들, 그들의 때로부터 2000년이 지났고 정말로 주님 오실 때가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때 주님 오실지라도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주님을 당당하게 맞는 우리가 되도록 늘 깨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늘 믿음 가운데 깨어 살아갈 것을 굳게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